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회학 제십 강을 하겠습니다. 마지막 십 강의 제목은 다시 일어나는 교회. 다시 일어나는 교회. 교회가 영적 침체를 경험하고 <coughs> 성도들도 영적 침체를 경험하죠. 다시 올라가는, 다시 일어나는 교회는 어떻게 일어날까요? 제가 성경 구절을 소개하면 히브리서 십 장 오 절, 어, 죄송합니다. 십삼 장. 히브리서 십삼 장을 보면은 영어 성경에 I will never 계속 이제 반복해요. I will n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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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ver forsake you. I will never, never, never fail you. 내가 너를 절대로 놓치지 않겠다. 내가 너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겠다. 약속이거든요. 약속. 하나님의 언약. 그러니까 앞에 네가 맘몬, 네가 돈을, 네가 물질을 사랑하지 않고 나를 사랑하면, 하나님 사랑하면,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그거잖아요. 하나님 우리의 십일조를 받기를 원하지 않는다고요. 여러분 이거 오해하시면 안 돼요. 십일조 해야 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다 가지고 계셔요. 삼라만상이 다 하나님 것이에요. 하나님은 그것보다도, 물질 이런 것보다도 하나님 사랑하시기를 원하시는 거거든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그 마음과 중심을 보시고 내가 너를 절대로 버리지 않겠다는 겁니다. 내가 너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이 약속을 믿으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제는 냉정하게, 냉정하게 변명하면 안 돼요. 변명하면. 교회 우선순위를 다시 한번 돌아봐야 돼요. 우선순위가 뭡니까? 영혼 구원이죠. 영혼 구원을 등한시하고 다른 어떤 교회는 교회 건물 늘리기, 교회 건물 보수하는데 온 재력과 인력을 동원하는 교회가 많아요. 그러면 그 교회는 계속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목사교회, 뭐 장로교회, 목사가 주인인 교회, 장로가 주인인 교회, 일 세대 개척 목사가 사라지면은 그 다음부터는 장로들이 주식에서 주주 노릇을 해요. 참 안타깝죠. 자, 이런, 우리가 이런 현상들을 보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영혼 구원으로 다시 돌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영혼 구원. 그리고 모든 문제는 리더의 문제예요. 리더의 문제, 목사의 문제라는 말입니다. 그렇다고 성도들이 야, 우리 목사님 문제, 우리 교회가 부흥하는 건 목사님 문제 이렇게 몰아붙이면 안 되고요. 목사로서 그렇게 늘 자신을 돌아봐야 된다는 거죠.
변명하지 말라 했죠. 우린 추수감사절도, 여러분 추수감사절 수장절이라고 하는 것은 마지막 추수예요. 요한계시록도 마지막 추수, 이한낫으로 마지막 추수하는 게 추수감사절의 의미예요. 첫 번째 추수는 맥추절이고요. 그러면 우리 하나님 앞에 마지막 추수는 뭘 드려야 될까요? 영혼입니다. 영혼, 영혼. 내가 전도한 사람들, 그리고 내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추수해야 되는데 우리는 물질의 추수감사 헌금, 교회가 그것만 강조해요. 참 이러니 안타까운 거죠. 그걸 포함해서 모든 추수를 해야 되는 겁니다. 추수하는 준비를 해야 되고요. 이게 수장절, 이게 추수감사절의 성경적 의미다. 자, 사역도 분담해야 되고 비전도 서로 나눠야 되고, 아까 제가 영혼 구원 그랬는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지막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에 여리고를 마지막 방문했는데 거기서 누구를 만났습니까? 삭개오를 만났죠. 삭개오가 자기 재산의 이분의 일, 남의 걸 토색했으면 네 배나 갚겠나이다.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자기의 재산 전부를 드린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십자가지로 올라가시고, 그리고 남아있는 많은 사람들의 초대교회 그 사역들, 돕는 손길 사역들도 많이 있었지만 막달라 마, 저 이제 마가의 다락방의 주인 마리아, 뭐 요셉 많이들 있었지만 삭개오의 재물이 복음을 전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는 것은 분명합니다. 여리고뿐만 아니라 다 따라 올라갔거든요. 예루살렘으로. 많이들 따라 올라갔죠. 초대교회를 이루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헬라파 유대인들이 또 들어오고 히브리파 유대인들도 늘어나고요. 회당들이 다 교회로 바뀌는 역사가 일어나고. 자, 냉정하게 우리가 다시 그냥 으쌰으쌰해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런 다시 첫사랑, 처음으로 돌아와서 영혼을 추수하는. 여러분 교회들 보세요. 에베소 교회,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다 공통적인 게 뭔지 아세요? 영적인 교회가 없어요. 물론 영적인 교회는 빌라델비아 교회가 서머나 교회 두 개만 있죠. 나머지 다섯 교회는 영적인 교회가 아니라고요. 목사도 영적인 목사가 아니라고요. 성도도 교회도 영적인 성도, 영적인 교회가 아니라고요. 이게 심각한 위기입니다. 이 위기를 우리가 어떻게 타개해야 될 것인가. 자, 이런 점들을 우리가 살펴보며 여러분 목회학, 제가 나머지 부분들은 특강할 때 여러분과 같이 공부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십 강은 이렇게 간략하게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마치겠습니다.